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.
네, 오늘은요, 우리 예천댁이요, 새벽 세 시 반에 가가지고, 또 곧, 곧, 다, 오늘 다섯 시 반에 갔나?
세 시 반에, 다섯 시 반.
어제는 세 시 반에 가더만은, 아이고, 네 시 반이가, 아이고, 무슨 한 새벽에 잠을 안 자고요.
아니지, 네 시 반.
이 고사리 뜯는다고, 이 옆집 언니하고 세상에 또, 자, 잔내비띠 언니 있어요. 언니 띠, 언니 하나 하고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세상 천지 산을 끼 올라가가지고 오늘 이 고사리를 얼마나 꺾어 왔는지, 어, 말도 못해요. 아이고, 고사리가, 이거는 또 요거는 밥이라네요. 또 이거는 또 맛없다고 또 푸대접하네. 하여튼 어쨌든 <laughs> 이래가 이거 하고 뭐 이거 이거 이거는 뭐더라?
이 고사리가 이런 아이고.
이거 이거 뭐야 뭐야? 이거 뭐야?
취나물.
취나물이야. 아, 맞아, 취나물이다.
두릅. 이거는 두릅.
예, 취나물하고 또 두릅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<laughs> 이래 이렇게.
고사리 이래 생겼어?
고사리가 이렇게 생겼어.
고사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 이, 이거 보세요.
이거는 너무 잘
이런데 요거는 요거는
원래 저
여기 있네.
조금 밥이래요. 예, 아, 예. 그 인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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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을게요. 요게 고사리 최고 상품입니다.
내 닮아 이거.
인물, 요거 인물입니다. 요거 차 상품이고, 요런 거는 상품인데, 또 여기 요거는 또 푸대접합니다. 요거는 또 밥, 뭐라 밥이라 하면서 조금 요건 삶아 그냥 먹는다요. 그랬는데 저것도 다 귀한 거고, 산골짜기에서 지금 취나물하고 이렇게 다 뜯어왔습니다. 한번 오늘 귀한 거, 도시분들은 귀하실 거예요. 마리가 오늘 귀한 거 보여드립니다. 오늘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. 요거는 고사리 밥이고, <laughs> 요거는 정품, 요거는 고, 고, 고급하고 요런 거, 요런 겁니다.
왜? 담배 꽂는 것도 보여주라.
예, 지금 언니들이 다 가서 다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이거 뭐 뜯어왔습니다.
담배 한 개 물고 지금.
이게 뭡니까? <laughs> 이게, 이게 뭐지? 갑자기 생각, 아, 산두릅. <laughs> 산두릅. 진짜 엄청 지금 아침에 몇 시간 해가지고 여기 우리 예천이 친구 이렇게 새벽에 나가 네 시에 나가가지고 산두릅 이렇게 많이 해가 왔습니다. 지금 이거는 또 뭐더라?
이거 다래순.
다래순, 다래순 지금 다 따듬어 가지고 지금 다 이렇게 해놨고, 산두릅 지금 이렇게 많이 해서 <laughs> 예천댁이 발 나왔다. <laughs> 산두릅 진짜 두릅 이거 귀한 거 산에서 딴 거 이거 산두릅 따왔습니다. 이 산에서 아, 이 약초를 깨왔습니다. 약초를 이거 데쳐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 어, 고비하고 지금 다 따왔는데 제가 좀 늦게 찍는다. 이게 지금 너무 많이 해가 와가지고 음. 구경하세요, 산두릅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Makes you wonder.